자, 여기는 전에 씨를 뿌려 놔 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세 가지 정도를 뿌려 놨는데, 한 가지는 참치, 참치가 제일 싹도 잘 나고 또 발화도 잘 돼서, 네, 발화 잘 돼서 이렇게 저 번식력이라기보다는 이 일단 뿌려놓으면 일단 참치가 가장 큰 우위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엔 이제 잔대, 잔대가 두 번째고요. 원래는 더덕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더덕인데, 더덕이 아주 잘 나는 종류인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약간 메마른 쪽이에요. 여기 아래쪽은 어 약간 이제 어느 정도 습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 잘 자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알려주는 다른 방법 우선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먼저 이거 잔대들이 잘라 먹은 거고, 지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양이. 그런데 이제 원래 여기 자르면 좋긴 하겠지만 요 부분을 그럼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다 자를 수 있는데 왜 여기까지 자르냐면 요 가-, 이거 자르게 되면 가장자리에서 겨드랑이에서 또 다시 얘네들 나와요. 나와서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것이 이제 가을쯤 되면 뭐 거의 어린아이들 키높이 되잖아요. 그럼 다 쓰러져 버려요. 근데 여기서 잘라주면은 옆으로 나기 때문에 잘 안 쓰러지고 꽃도 예쁘게 피어납니다. 그래서 이 종자 번식에는 문제가 없어요. 잘라도. 그래서 만약에 자신이 맛있는 건 먹고 싶다면 여기만 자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요 부분만 자르면 되고, 요, 아니면 두 군데까지 잘라도 요 아래쪽부터 두 군데까지는 올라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잘라도 되는데 양이 적다면 여기 자르면 되는 거고, 원래는 요거보다 약간 더 높았을 때 한 네, 다섯 가지 올라왔을 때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 올라왔을 때 자르는 건데, 지금은 뭐 양이 마-, 많고 그러니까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자르고 나서 저 위에 보면 이제 거기는 이런 씨를 많이 뿌려놓지 않은 상태고, 자연 이제 거기도 뿌려놓긴 했는데 많이 뿌려놓지 않아서 이제 자연적으로 이 번식한 곳이에요, 거기는. 그래서 거기서는 이렇게 좀 이게 좀 더 줄기가 통통합니다. 왜냐하면 비료가 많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이 비료성 그 토질이 아니라서 낙엽이라든지 이런 게 별로 안 들어왔잖아요. 근데 그래서 종자가 발아, 또 따로서 발화된 건데 이것이 다 또 새로운 참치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다 옮겨서 심고 그래, 그래줘서 이게 너무 가깝고 그래서 크게 안 자라는 겁니다. 얘네들은 이제 먹은 비료만큼만, 어, 커져요. 그래서 얘들이 나 자랄, 튼튼하게 자라고 싶어 할 만큼만 우리가 비료를 공급해 주면 되는데, 그래서 낙엽만 덮어주면 다 돼요, 사실. 왜 저런 다른 위에 보면 다 낙엽들로만 자라는 거니까. 그래서 그 부엽토라고 하는 건데, 부엽 썩어서 낙엽이 썩어서 흙 속에 서로 섞이는 걸 갖다 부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엽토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가장 좋긴 한데, 지금 요것도 요 정도만 잘라주면 이건 최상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계속 나올 테니까 세 줄 나오니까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초고추장 가져왔죠? 이거 지금 찍어 드시면 돼요. 한번 맛을 봐요, 먼저 하나씩. 아, 초고추장 가져왔으니까 찍어서 한번 드시고, 이건 이렇게 그냥 먹는 거, 이거 생으로 먹어도 되는데, 이 다른 거와 달리 이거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초고추장 찍어서 먹어야 맛있어요. 이렇게 자르는 거 보이죠? 이렇게 큰 것들은 먼저 잘라주고 작은 것들도 다 잘라줘야 돼. 왜냐면 얘도 충분한 여기가 지금 거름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뭐 좀 하나씩 찍어 먹어봐요. 이제 그거, 그거 뿌려서 이거 저 뚜껑 뜯어야 되는데 그냥 안 열려요. 그 속에 거 새로 사온 거라서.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건 이제 요것도 쌈 싸면 맛있잖아요. 근데 지금도 이것도 이렇게 커봤자 여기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 기둥을 갖다가 세워주지 않기 때문에 얘들 타고 올라갈 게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잘라주면 또 낮은 자리에서 기어가 다니면서 애들이 어 꽃을 피우고 종자를 생산합니다. 근데 이거는 딱 보면은 벌써 이렇게 보면은 잘 흔들리는 데가 있어요. 그럼 여기 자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건 요건 다 먹을 수 있는 거, 이것도 먹을 수는 있는데 질겨요, 이거부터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딱 봐도 요 정도가 딱 이잖아요. 이렇게 톡톡 딸려지는 정도. 다시 한번 볼까요? 이건 여기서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종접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지 얘들도 너무 많이 올라오면 얘들 스스로도 또 스트레스를 받아요. 먹을 게 없는데 공급해야 될 것은 많고. 그래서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해서 요것도 같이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거래요. 저거고. 그래서 참치 먹을 때 같이 넣어서 먹어봐요 한번.
그래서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잔대인데, 잔대는 사실 맛을, 이건 잔대, 요건 요것도 부드러운 부분만 자르면 돼요. 이렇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겨드랑이에서 또 싹이 나와서 치기 때문에 이거는 뭐 생으로 먹는 거 다 알잖아요. 근데 이것도 초고추장 찍으면 맛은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먹어가면서 하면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이거는 그거고 하나씩 먹어봐요. 이제 잔대도 많고 그러니까 잔대가 이제 잘라서 옆에 이미 또 나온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보다는 새로운 잔대를 잘라 먹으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를 다 따고 나서 저 위쪽에 있는 쪽으로 또 옮겨 보겠습니다. 여기도 따면은 아주 적진 않기 때문에. 그리고 개망초는 좀 뽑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들이 지금 먹을 것도 없는데 개망초가 양분 흡수율이 높아, 높아서. 자, 요렇게 따시면 됩니다.